안녕하세요, 지석진입니다. 2019년 11월 11일 해군 창설. <laughs> 네, 좀 방해가 심하네요. 네, 해군 창설 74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군 출신으로서 이런 날이 되면 굉장히 뿌듯하고 정말 감동이 밀려옵니다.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해군 창설 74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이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국민과 함께하기 위해서 NAVY WEEK를 함께 한다고 합니다. 11월 9일부터 12일까지니까 국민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대한민국 바다를 지키고 있는 대한민국 해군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응원의 한마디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해군 파이팅!